자, 하자 두 문제 일단 해보고 시간 남으면 최상위도 좀 풀자. 아, 제발 아, 안, 안 나온다. 문제 나와 있는 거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당연히 식으로 먼저 표현을하셔야 돼요. 자, qx px 더 qx를 x 3으로 나누었다. 자, 그럼 식을 써. 목숨 몰라. 자, 그리고 나머지가 8이래. 여기서 니네가 알아, 어낼수 있는 건. 자, 나누는 식1차식이니까 나머지 정리가 다 떠올라야 되죠. 그럼 X에다 뭐를 대입한다? 3을 대입해야 되지. 그럼 3 대입하고 3 대입한 거딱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p 3 더하기, 무슨 값이 아, 나머지 탈가같다라는 나머지 정리를 쓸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저희는 이게 PX 곱하기, 이건 알고나면 되게 쉬운 거야. B, 아, 제로에 있는 거구나. 자, P, p 곱하기 Q를 X마이나 으로 나누었을 때, 자, 뭐, 얘는 뭐, 그냥 Q2번. 나머지가 1까 얘도 나누는 식이 시기 1차 식이니까 나머지 정리 되어야 한대요 되죠? 그럼 X에다가 3을 마찬가지로 대입해야 되겠지? 자, 그럼 P3 곱하기 Q3이 되겠죠? 자반이. 자, 그럼 2 자, 여기까지 뭐 문제 없지? 자, 했을 때 마지막 줄에 써있는 게왜 제곱이 써있을까? 자, 얘도 마찬가지로 X-3으로 나누었으니까, 나누는 식이 1차 식이니 똑같이 나머지 정리겠죠 근데 해보면, 일단 1차 식으로 나누었으니까 나머지 물을 봤으면 상수항이지 말이라고 쓸게. 그럼 얘도 나누는 식이 3 대입하면 0될니까 똑같이 X에다가 3 대입해야겠네? 자, 그럼 좌변에다가 3을 대입해봐. X에다가. P3에 제곱. 다음에 Q, Q3에 제곱. b, r 이 내가 구하고 싶은 r 이 그럼 노란색각딱 봐봐. 잠깐 그 p 3하고 q 3이 그냥 숫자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a 플러스 b 가8이야 a 곱하기 b 가6이야 그렇게 생각해봐. 아니 대입했으니까 함수 함수라고 하면 안 되지만 그 뜻하면 얘는 함수값 같은 숫자란 말이야. 숫자 숫자. 대입했을 때 나타나. 그 저거 이제 고치겠다고 생각하고 숫자라고 하면 생각해봐. 중경 곡생공 입전 공식에 의해서 자 그럼 뭐가 만들어져요? 네. 합과 곱을 주 조건이 만들어졌죠. 네. 네. 자, 그럼 이게 곡생공식에 나왔던 거인데 플러스 거 b의 전체적 말 아래에 있는 것도 얘를 a라고 생각하고 얘를 음. 음. b라고 생각하면 a의 제곱 더하기 이제곱이라는 조건이 만들어진거지? l u s B plus B p l u 식 변형 이 u 두 가지가 있었다가 음, a B p B plus B B p B 의 l u s B B p l u B 가 있었죠? B pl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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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곱이 음, 6인거 p 우리 요즘 이 요즘 요이자 이렇게 해서 다 됐다. 먹생 공식 변형과 나머지 정리를 응용한 문제야. 네, 네, 마스크 필터날이면 뭐가 좋아요? 바르게 되면 먼지를 걸러주는거잖아 먼지 걸러주는 거예요. 먼지 기억하는 그거 아니에요. 더 좋아진 거지. 그냥 숨을 내뱉을 때만 이게 올라가서 나가는데 그게 걸러주는 거예요? 걸러주는 게 아니라 그냥 숨쉬기 편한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아니 이거를 봤는데 이거를 여기 들리더라고요 숨을 쉬면자 <laughs> 보자 PX를 X-2로 나눠서 야이번에좀건너뛰고보자 나머지 정리되는 거 알겠어요? PX를 X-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7이라는 얘기는 응. x 에다가 건너뛸게 이번에는 에다가 나머지 자, 나머지를 자, 나누는 식을 연마하는 값이 2를 대입한 게곧 나머지 7하고 같은 거잖아. 이게 나머지 정리지. 바로 쓸게 이번에. 원래는 니네강사 이거 쓰고 이거 썼잖아. 이번에 건너뛰어보자 한번. 몇번 풀어봤으니까. 자 그다음에 p2x 더하기 2017을 x 플러스 1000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값. 얘도 똑같아. X 플러스 천구라는 1차식으로 나눠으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천구 대입하면 0 되는 거잖아. 자, 이해됐어요? 그럼 따라서 X에다가 마이너스 천구를 대입한. 대입했을 때 나온 값이 무조건 뭐랑 같아? 나머지인 4와 같은 거지. 자, 똑같이 나머지 정리죠? 그냥 과로하는 시험이 좀복잡 뿐이지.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2018 더하기 2017. 그치, 마이너스 1이 되죠? 자, 그럼 약간 니네 헷갈리게끔 하려고 약간 숫자를 크게 줬을 뿐이야. 자, 그럼 조건 두 개를 알아냈어요. P-1이 사고, P-2가 7. 자, 그랬을 때 A랑 B를 찾아라 라고 했어 자, 그럼 바로 할수 있어. P2가 무슨 뜻이야? 여기에다가 2대입했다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럼 P2는 8 플러스 e a 플러스 b 이렇게 되죠? 자, p-1은 x에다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레이브 한 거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더하기 b 이렇게 되지? 자, 그럼 뭐예요? 열릴방정식 열릴방정식 계산하면 은뭐 나와요? 열릴방정식 그래서 계산하면 자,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2, b가 3. 맞지? 모르겠어요. 계산 중이에요. 3. 맞아. a가 3. A가. 마이너스 2. 자, 그래자 a b 곱하라고 했으니까 자, 다 봐야 될수 있는.